아, 민족혼이 담긴 도라지꽃 시를 낭송을 하겠습니다. 우리 할머니, 어머니, 나도 도라지꽃을 보면서 자랐습니다. 하얀 옷을 즐겨 입은 백이민족, 정 많고 순수한 우리 민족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것에 대한 시입니다. 천년의 노래. 천년의 노래 한숙선. 이 땅의 꽃 도라지, 도라지꽃 나리꽃, 지천이던 내 고향 뒷산, 한 송이 꽃은 당신입니다. 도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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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갓집 텃밭에 피어있던 꽃, 감자꽃 보면 어머니 생각이 나고, 도라지꽃을 보면 할머니 생각이 납니다. 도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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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선의 혼, 토종꽃, 울밑대, 봉선화, 나팔꽃, 채송화, 다 어디로 갔는지 그 이름 천년을 두고 불러주리라. 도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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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라지.
아멘.
도라지 도라지 백도 도라지 심심삼천의 백도라지 한두 뿌리만 캐어도 대바구니로 저 잘 넘는구나. 에이헤이요 헤이헤이요 에이헤이요 에이야라난다 지화자 좋다. 내가 내 간장을 스리살살 다 녹인다.
아멘.
김필화씨, 동방에 해 뜨는 나라 대한민국, 삼천리 강산 하나님이 주셨네. 이 민족의 하나님의 복이 임하고 그 복이 만민에게 흘러간다네. 이 민족의 성령의 불이 임하심에 이 땅에 햇불 되어 구렁에 햇불 높이 들어 사마리아 땅 끝까지 복음이 전파지리라. 감사합니다.
아멘.